안녕하세요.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월드입니다. 요즘에 하이파이 오디오 쪽에 조금 트렌드라고 그러면은 갑자기 좀 사용자가 많이 늘어난 그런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액티브 스피커 쪽이에요. 액티브 스피커가 예전에도 상당히 많이 있었죠. 그리고 뭐 스튜디오 환경에서 쓰는 모니터링 그 스피커들은 다 액티브가 정말 대세였고, 근데 요즘에 홈오디오에서도 액티브 스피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판단하기에는 요즘에 미디어 환경의 변화, 이런 것들이 가장 크지 않을까. 예전에 뭐 CD나 뭐 LP나 이런 걸 많이 듣던 환경에서 이제 온라인 스트리밍 서비스를 많이 활용하게 되고, 유튜브 뮤직이라든가 영상과 함께 즐기는 그런 것들의 변화와 함께 이제 액티브 스피커에 네트워크 플레이어가 내장되기도 하고, 뭐 DAC가 내장돼 있기 때문에 외부에 이제 뭐 소스기기 PC라든가 이런 거에 연결해서 아주 심플하게 데스크톱이나 이런 시스템을 구성할 수가 있죠. 요즘에 그래서 네트워크 뭐 스트리밍 스피커들 이런 거는 뭐 KEF가 굉장히 좀 독주하고 있는 그런 형태고, 근데 다른 브랜드도 계속 액티브 스피커들이 알게 모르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예. 심플하게 오디오를 즐긴다, 이 컨셉이 점점 많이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예.
특히 이제 그 젊은 세대들일수록 뭐 앰프 따로, 소스기기 따로, 뭐 케이블 주렁주렁 또 이런 거 싫어하다 보니까 심플하게 사운드바 아니면은 그거보다 좀 더 입체감이 드는 이렇게 분리형 스피커로 좀 액티브 스피커로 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중에서 요즘 최근 몇 년간 상당히 많이 떠오른 브랜드가 있습니다. 그렇게 고가의 제품도 아니고 입문하시는 분들한테도 상당히 활용 범위가 넓은, 그리고 완성도도 꽤 괜찮은 스피커 브랜드가 있는데요. 이 칸토라는 브랜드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칸토의 REN, 렌이라는 스피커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편님은 칸토 경험이 좀 있으시죠? 저는 별로 없어가지고.
예, 이게 외국 오디오쇼 가면은 은근히 큰 부스에서 시연을 하는 대표적인 캐나다 브랜드예요.
네. 네.
저희가 다룬 게 PSB였었는데, 칸토가 이렇게 또 보면은 특히 블루투스 액티브 스피커 쪽에서는 상당히 지명도가 있어요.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특히 이제 2016년에 미국 잡지에 그 당시 이제 버락 오바마 백악관 사진이 딱 나왔는데 거기 이 칸토의 블루투스 스피커가 떡하니 나온 거예요.
네. 아, 아, 예. 아, 그거 기억나요.
턴테이블 연결하고 서브우퍼 연결해서.
네.
그래서 이게 의도된 마케팅이냐 그렇게 소문이 무성했는데 오바마가 직접 골랐다고 그래갖고 더 화제가 된 거예요.
네. 그래서 버락 오바마 스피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U5라는 이제 이거랑 거의 비슷하게 생긴 모델이었는데 지금 얘는 좀 구성이 다르죠.
네.
걔는 이제 MM phono를 받을 수 있었고 서브우퍼 출력이 되는, 그래서 정말 그 지명도를 한껏 끌어올린 그런 브랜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예. 갑자기 오바마 스피커, 예, 그걸로 제 기억이 약간 소환이 됐어요.
예, 그때 하도 화제가 됐으니까요.
그렇죠.
예.
그러면은 이 렌이라는 스피커, 이 스피커는 과연 어떤 구성을 하고 있을까? 김편님이 말씀하신 그 스피커보다는 좀 상급이죠, 훨씬.
상급이고 최신이죠.
네. 그렇죠.
그거는 2016년에 나왔던 모델이고 이거는 거의 한 10년이 지난 2025년 그야말로 따끈따끈한 <laughs> 신상입니다.
예. 예. 이 겉모습을 보면 제가 이거 박스를 며칠 전에 이제 딱 박스를 깠는데, 오, 생각보다 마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MDF 소재로 만든 인클로저인데 중간에 뭐 tweeter라든가 mid-bass woofer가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그 안쪽으로 들어간 이런 가공이나 이런 것들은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그리고 tweeter는 1인치 실크 돔 탑재를 하고 있고, mid-bass woofer는 오, 신기하게도 알루미늄 소재 진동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5.25인치죠. 그리고 후방에 가면은 포트가 뒤로 나 있어요. 그러니까 저음 반사형 그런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 뒤쪽으로 가면은 여러 가지 뭐 이제 입출력 단자가 많이 마련돼 있죠. USB-C 입력도 있고 광 입력도 있고 line level RCA 입력도 있고요.
그렇죠. 그렇죠.
가장 또 핵심이 되는 것 중에 하나는 HDMI ARC 입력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2007년에 설립된 이제 캐나다 브랜드잖아요. 이 칸토가 처음으로 HDMI ARC 단자를 단 스피커가 나온 거예요.
예. 네.
얘는 지금까지 블루투스라든지 아니면은 뭐 AUX 입력, phono 입력 이렇게만 지원을 하다가 지금 이제 처음에 코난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영상하고 계속 결합이 되다 보니까 물론 이제 광으로도 받을 수는 있긴 한데 볼륨 조절하고 같이 연동이 안 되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싱크 뭐 이런 문제도 있고, 예.
그렇죠. 그래서 HDMI ARC나 eARC가 이제 거의 대세로 잘 잡았는데 칸토에서도 그런 트렌드를 확 받아들인 것 같습니다.
예. 거기에다가 이제 3.5mm AUX 단자도 마련해 놓고 있고요. 뒤에 보면은 5V 1A USB 단자가 있는데, 이제 이거는 충전용이죠.
충전용이고.
예, 뭐 스마트폰이라든가 뭐든지 다 충전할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 USB-C 단자가 있다는 거는 결국 PC-FI를 할 수가 있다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디지털 입력을 하고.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단자는 제 쪽에 있는 마스터 스피커, primary 스피커에 있고, 그리고 이쪽에 이제 그 secondary 스피커는 이 스피커 케이블로 연결이 되는 그야말로 passive, 얘가 액티브 스피커 구성이 되는 거죠.
예, primary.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정식 명칭은 저희가 이제 뭐 액티브 스피커라고 편의상 얘기를 하는데, 정식 명칭은 저번에 PSB도 마찬가지지만 powered speaker라고 그래요.
그렇죠.
Powered.
예, 지금 저기 <laughs> 이제 REN 박스가 있는데 저기도 powered speaker 시스템으로 좀 돼 있습니다.
네.
저 말이 맞는 게 얘는 액티브, 얘는 passive니까 이거 두 개를 합쳐서 액티브로 하고 그러는 건 좀 어불성설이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좀 powered. 그래서 얘 안에 스테레오 앰프가 들어 있어 갖고 스피커 케이블로 얘를 울려주는 그런 시스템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따로 이제 분리된 파워앰프가 한쪽에 그냥 들어간 거예요.
들어간 거죠. 그렇죠.
예, 물리적으로 그냥 합체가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런 면에서 이제 크로스오버의 위치가 어디냐 이런 거에 따라서 일반적인 스튜디오 액티브 모니터 이런 거랑은 설계는 좀 달라요, 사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앰프가 내장됐는데 어떤 앰프가 내장됐느냐, 대부분의 요 정도 가격대 제품들, 그리고 상위 제품들도 요즘에는 하이엔드 쪽 이런 쪽도 클래스 D 앰프를 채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 인클로저의 용적을 적게 차지하고, 적게 차지하면서 driving 할 수 있는 힘이 굉장히 좋고 출력이 높은 클래스 D 증폭 모듈을 장착을 할 수가 있죠.
그렇죠.
이것도 사실 이제 최대 증폭은 200W로 돼 있는데 실제로 RMS 출력은 100W죠.
그렇죠.
예. 근데 100W 출력을 사실 일반적으로 클래스 AB로 구성하면 무게도 무겁고 <laughs> 부피도 커지고 열도 많이 나고.
그렇죠. 열도 많이 나오고. 그렇죠. 근데 얘는 지금 그 클래스 D 출력으로 100W 정격이면은 진짜 모자람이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좀 더 이제 퍼포먼스 시간에 평가를 드릴 건데 저음이 상당히 안정적으로 나오는 걸로 봐서는 100W RMS 출력이 정말 믿을 만한 수치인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기본적으로 블루투스도 지원을 하죠. 블루투스 5.3 최신 버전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운용 측면에서 뭐 살짝 짚고 넘어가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기본적으로 이런 스피커를, 그러니까 패시브 스피커만 <laughs> 쓰시다가 이런 스피커 처음 이렇게 셋업 하시는 분들은 조금 당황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모든 그 앰프나 뭐 이런 것들은 다 이 primary 스피커 이쪽에 다 내장되어 있고 저쪽에만 전원 케이블을 꽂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일종의 이제 돼지코 같은 <laughs> 요 팔자 코드를 꼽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팔자 코드. 네.
그리고 전면에 보면은 여기 이제 컨트롤 노브가 있습니다. 컨트롤 노브를 통해서 입력 선택, 그 다음에 볼륨, 스탠바이 뭐 이런 기능들 모두 저 컨트롤 노브 하나로 모두 이제 조정을 하게끔 돼 있고요. 그리고 김편님 저쪽으로 보면은 이제 인디케이터, 그러니까 불빛이 이렇게 보이는데 그걸로 작동 상황을 살펴볼 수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가 이번에는 이제 오렌더 A1000으로 해서 RCA 입력을 받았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게 RCA 입력으로 받을 때는 그린, 그리고 블루투스면은 블루.
예, 맞아요. 블루투스는 전 브랜드 공통이에요.
<laughs> 그렇죠.
블루.
딱 직관적이니까요.
아, 그렇죠.
그리고 HDMI ARC로 연결하면 퍼플, 보라색.
예.
그러니까 정말 이건 되게 직관적인 거고, 그리고 이제 리모컨도 또 제공이 되고요.
아, 맞아요. 리모컨으로 전 기능 다 조정이 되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얘네가 블루투스 액티브 스피커로 좀 강점이 있었던 제작사니까 이 역시 이제 블루투스 무선으로 연결되는 것도 하나의 큰 지분이고, 요번에 이제 신상인 만큼 HDMI로 이제 연결이 되는 것도 두 번째 시그니처다.
예. 예. 예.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서브우퍼 출력도 있어요. bookshelf 타입인데 기본적으로 50Hz에서 22kHz가 이제 주파수 응답 범위잖아요. 근데 저역 쪽이 좀 부족하다, 거실에서 쓴다, 방에서 거치형으로 쓸 경우에 이제 저역이 부족하다 그러면은 서브우퍼 연결해서 이렇게 사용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그렇죠. 그게 또 요즘 또 트렌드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TV랑 연결을 전제로 나온 신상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두 가지 모드 선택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보컬 부스트 모드랑 이제 심야, 그러니까 미드나잇 이제 모드라고 그래갖고 이 두 가지 모드를 딱 설정을 해놓은 걸 보면은 역시 영화 감상, TV랑 연결해서 이제 영화 감상을 전제로 한 것 같아요.
아, 네. 맞아요. 네.
말 그대로 영화에서는 이 대사가 중요하니까 중역대를 좀 부스트하는 보컬 부스트 모드가 있고, 심야에는 아무래도 저음을 좀 부담되잖아요.
예. 네. 그렇죠. <laughs> 층간소음도 있고, 예.
그러니까 뭐 층간소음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좀 하이 패스 필터를 걸고, 그 다음에 서브우퍼 출력은 아예 off를 시키는, 그러니까 심야 청취 모드.
예. 아, 네.
이것도 보면은 이런 두 가지 모드가 전부 다 영화 쪽하고 연결된 모드인 걸 보면은 확실히 HDMI ARC 연결을 좀 해달라, 그런 좀 제작사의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오늘 칸토의 REN이라는 액티브 스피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계나 기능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오늘 테스트는 하이파이 용도로 사용할 때 음질이 어떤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는데 좀 중점을 뒀습니다. 그래서 앞단에 네트워크 플레이어를 매칭을 했어요. 제가 평소에 reference 사용하는 오렌더의 A1000을 사용을 했습니다. A1000에서 이제 아날로그 RCA 출력을 해서 primary 스피커 입력단에 있는 RCA 입력단 연결을 했고요. 오렌더 쪽의 볼륨은 거의 사용을 안 하고 칸토 REN의 볼륨을 사용을 해서 청취를 하고 녹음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렇죠.
세 곡 녹음했는데요. 이어서 한번 들어보시죠.
I'll see you in my dreams, hold you in my dreams. Someone took you out of my arms. Still I feel the thrill of your charms, lips that once were mine, tender eyes that shine. They will light my way tonight. I'll see you in my dreams.
Some people say a man is made out of mud. A poor man's made out of muscle and blood. A muscle and blood and a skin and bones. You've got a mind that's weak and a back that's strong. You load a 16 tons, and what do you get? Another day older and deeper in debt. Say to Peter, don't you call me, 'cause I can't go. I owe my soul to the company store. 'Cause I can't go to the company store.
Peter, don't you call me.
Don't you call me, 'cause I can't go. I owe my soul to the company store. Come on. Well, I was born on a morning when the sun didn't shine.
I picked up my shovel and I walked to the mine. I loaded 16 tons of number 9 coal, and the strong boss said, "Well, bless my soul. You load 16 tons, and what do you get? Another day older and deeper in debt. Saint Peter, don't you call me, 'cause I can't go. I owe my soul to the company store. Yeah. I was born one morning in the drizzling rain. Fighting and trouble have been my middle name. I was raised in the canebrake by an old mama lion. Can a white old woman make me walk the line? Yeah, 16 tons, and what do you get? Another day older and deeper in debt. Saint Peter, don't you call.
Tululu Ekwa Mwato Luindelen eni Tululu abailato Son longi semusema Rabona tete lo meanje Londo baba di matunge Miopimese ni monde ya munja Lo mende jene tukupunyabo Tony Kaleno tu weri titinjai Disimende wodumbale Lo wasite biya jeyeti yanjiba Ndusa polo mukunde bilande. Mbala malate lowa mbale luibambadu. Mbala malate lowa mbale luibambadu. Malobe asambwalu asiweni ngomninga. Tululu
네, 세 곡 이어서 들어보셨는데요. 저는 일단은 처음에 이제 다이애나 크롤 이 음악 들으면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해상도 측면, 피아노 어떤 타건이라든가 뭐 잔향의 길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그다음에 이런 해상도나 피아노 타건의 어떤 힘의 강약 조절이라든가 이런 것들 테스트할 때 많이 듣는데, 기본적으로 이 스피커 소리는 굉장히 또랑또랑하고요. 실크돔이기 때문에 되게 좀 많이 roll-off되고 좀 너무 부드럽고 뭐 이런 걸로 생각할 수 있는데 뭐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아무래도 mid-bass 우퍼가 알루미늄 우퍼라서 전반적으로 좀 타이트하고 팽팽하고 좀 쾌감이 있어요. 근데 고역 쪽도 roll-off 같은 거 많이 안 느껴지는 그런 소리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음악 딱 들을 때 느껴지는 그 생동감이 느껴지면은 일단 그 스피커는 뭐 앰프도 마찬가지지만 어느 정도 레벨에 올라온 거잖아요.
예. 예.
짱 하고 막 나서야 될 때 못 나서고, 그리고 때려야 될 때 물러나고, 그러면 생동감이 없어지는 건데, 얘는 처음 봤을 때 얘가 이제 가격대가 보통 요즘 나오는 powered 스피커 치고는 좀 가격대가 있어요.
예. 예. 그렇죠. 아, 예.
그러니까 100만 원 약간 언더인데, 그러니까 저희가 자주 접하는 그런 가격대는 한 4, 50만 원대보다 한 2배 정도 비싸잖아요.
예.
근데 그 값어치를 한다는 거를 처음 다이애나 크롤 때부터 느꼈어요.
음, 음.
아, 얘가 되게 안정적으로 좀 스트로크를 하고 기본적으로 되게 이제 생동감이 넘치는, 활기가 넘치는 그런 사운드를 들려준다라고 첫인상부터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아, 네. 네. 아. 그리고 두 번째 곡은 사실 이제 저역 쪽을 좀 테스트 해보려고 그러는데, 이 정도 사이즈의 액티브 스피커가 낼 수 있는 저역의 한계는 있죠. 막 초저역까지 빵빵하게 울려주는 <laughs> 예, 그런 소리를 내줄 거라고 예상하면은 너무 과욕이고요. 네, 그러니까 스펙상으로는 50Hz라고 그러는데 50Hz면은 이제 저역 중에서도 이제 중간 저역 쪽 그 정도인데 아주 깊게 떨어지진 않아요.
그렇죠.
넓은 공간에서 막 듣겠다 그러면은 서브우퍼를 연결해서 들으면, 예, 요즘에 뭐 REL이나 뭐 이런 것도 있고 좋은 서브우퍼 많으니까 그런 거를 사용해도 좋을 것 같고, 근데 기본적으로 저역이 뭐 초저역까지는 안 떨어져도 저역이 상당히 명료하고 깨끗한 편이에요.
그렇죠.
예, 저역이 막 파워앰프와 이렇게 따로따로 연결해서 패시브 스피커 운영할 때 저역이 드라이빙 능력이 좀 떨어지고 이러면 어떤 경우는 이제 막 booming이 <laughs> 나고 막 그런 경우는 되게 탁하고 막 이런 소리가 낼 수 있는데 그런 소리는 절대 아니에요.
네. 그렇죠.
깨끗하고 명징하게 납니다.
빈약하거나 헐렁헐렁한 그런 저음은 아니었어요.
예.
그러니까 두 번째 곡에서 그 저음을 들으면서 앰프가 부실하냐 뭐 이런 느낌은 아마 절대 안 받으실 거예요.
아, 그런 느낌.
그러니까 두 가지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이렇게 저음이 기분 좋게 들린 이유가, 하나는 이거 5.25인치 이 알루미늄 진동판을 가진 midwoofer가 일단 어느 정도 레벨이 된다.
네.
그리고 얘네가 지금 표기한 RMS 100W 출력이 뻥튀기 출력이 아닌 것 같아요.
아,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4음 기준이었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특히 저음이 나올 때 이 포만감을 느꼈다는 거는 그만큼 4음에서도 상당히 안정적인 전류를 뿜어낸다.
아, 네. 아.
그렇게 한번 추정을 해봤고요.
그리고 저는 이게 마지막 곡 들으면서, 마지막 곡 이게 그 리차드 보나라는 분의 음악인데, 이분의 이 음악들 이렇게 들어보면은 저역 쪽이 굉장히 좀 약간 부풀어 올라 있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붕붕대는 <laughs> 이런 사운드를 내는 경우가 많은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저역 쪽은 타이트하고 깨끗하게 좀 나는, 예, 그런 사운드를 들을 수 있었고, 그리고 중고역대의 그런 느낌은 저는 저것도 약간은 좀 생각이 났어요. 덴마크의 그 시스템 오디오에, 네, 그것도 실크돔이지만 굉장히 상쾌하고 생동감 넘치는 약간 그런 소리를 들려주거든요.
아, 예. 그렇죠.
그 색감을 저는 상당히 좋아하는데 그런 느낌이 굉장히 매력적이었습니다.
세 번째 곡에서는 이 해상력도 많이 느꼈지만은 어떤 무대의 공간감 되게 넓게 쓴다.
아, 예.
그리고 여러 악기들이 이렇게 레이어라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예.
앞뒤 거리, 옆에 거리도 많이 느껴지고 각 악기들의 이미지가 되게 그 정의감이 좋다고 그러잖아요.
네.
되게 또렷하게 맺히고 무대가 되게 입체적으로 펼쳐지는 게 상당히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무대 메이킹을 잘하는 게 또 이 bookshelf 스피커들의 또 특권,
네.
예.
그런 어떻게 잘하는 분야잖아요.
네.
이거 역시 REN이 또 잘하는 분야였던 거를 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칸토의 REN이라는 이 powered 액티브 스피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요즘에 이제 매체 환경이 굉장히 다변화되면서 다양한 소스기기들과 또 디지털 소스기기, 디지털 음원 이런 것들을 정말 간편한 심플한 시스템으로 고음질로 즐기려는 분들 많을 텐데 상당히 유용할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HDMI, ARC 입력으로 또 영상과 함께 즐기는 또 음악들, 저는 요즘에 막 여러 가지 뭐 다큐멘터리라든가 넷플릭스라든가 HBO 이런 데에서 나오는 음악 다큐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거를 보면은 정말 재밌거든요. 그런 것들을 정말 이렇게 간편한 그냥 스피커 두 짝으로 그냥 끝낼 수 있다.
그렇죠.
이건 정말 대단한 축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서브우퍼 확장성도 있고 그런 면에서 그러니까 TV가 있는 거실에 놓아도 되고 또 USB-C가 있으니까 PC-FI를 할 수도 있고 정말 쓰기 나름으로 정말 활용도가 높은 파워드 스피커가 나왔다.
그렇죠. 예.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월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